오늘은 잠깐만요. 음, 잠깐만 다시 하겠습니다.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오늘 안녕하세요. 병서티비입니다. 오늘은 삼백 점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Hello, hello, hello.
솔로는 재미없다. 재미없는 솔로. 솔로는 재미없다. 하지만 이긴다. 이겼다.
Time to blossom.
아. 선수를 말하면서
You're having enough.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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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Piranha.
차! 너 여기 있지? 니네들 둘 다 한 번에 컷. 어떻게든 내가 이긴다. 이번 판은. 그래, 어떻게든 내가 이기는 판이야, 이번 판은. 이거 지면 이건 내 자존심이 없어. 허허, 허허. 자존심이 없어질 것 같지만 난 자존심이 없어져, 그러면. 아? 야, 야, 저거 먹어.
Botany for the win.
그거 먹어. 그거 먹고 나한테 덤벼.
Leave me alone.
이래도 나랑 비슷한데? 음, 음, 음. 그냥 내가 센 건가?
Pedals to the metal.
응. 바로 다음 판 고고싱. 야, 막, 막판이면 막판은 역시 브롤볼. 막판은 원래 브롤볼이지 아닌가? 어쨌든 브롤볼이지. 막판은 브롤볼, 브롤볼 고고싱. 아, 실수로 땅, 땅장판이다. 어, 이럴 수가. 망했다. 꿀 한 번 먹혔다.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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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바보여서 다행입니다. 바보여서 다행이야. 에이, 설마.
Hello, hello, hello. Leave me alone.
솔직히 이렇게 처절하게 팀을 하겠어.
그래. 죽을라고 나, 내가 너무 좋아서 죽을라고 뛰어든 거지. 와, 죽겠다. 덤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왠지 현기증이 올라고 하는데 안 와. 어,
Pedals to the metal.
음. 어, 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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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안 돼! 어, 잘했어. 시원하다.
Pedals
너 사십 랭크 만드는 방법 잘한다. 응원해준다. 아주 잘한다. 안 돼! 이거를! 아! 아! 어쩌라고. 그래, 미안해. 내가 잘못했긴 했어. 하지만 어쩌라고.
You're having a laugh.
내가 못할 수도 있는 거지. 내가 좀 못하면 뭐가 덧나니? 어, 진짜. 너무하잖아. 어. 어, 어, 어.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음, 이길 수 있을까? 너! 왜 못 넣어, 이걸? 그렇지, 그렇지. 안 돼! 또 방해를 한다.
미안해.
어.
너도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뭐 사러 갈 건데 아까 맛있는 거.
음.
응?
음, 도중에 아빠가 뛰어들어서 아주 음, 호되게 당했습니다. 다음번에는 갚아줘야지. 아, 다음번에는 너무 짜증나겠군요. 안 돼! 또, 저, 짜! 지지는 마라. 지지는 마! 지지는 마! 지지는 마! 지지는 마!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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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응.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응. 응? 응.
으. 아, 실수. 아. 딱 삼백 점에 가고 싶었어. 다리 뜯어버리고 싶다. 어디서 감히 로사한테 대주래. 아. 응. 오늘은 아빠가 괴롭히지를 않았다. 다행이다. 살았다. 오늘 다 윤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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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듀오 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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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다 봤다. 하지만 놓쳤다. 이거 먹기 위해서 놓쳤다. 냥냥떡떡 맛있다. 맛없다. 맛있다. 아. 어. 안녕, 내가 여기 왔어. 너 맛있겠다. 네 파워큐브. 너 네 개 있어? 이거는 이렇게 맛이 없는데? 여기 있니? 어, 여기 있구나. 어디 있을까?
어?
어,
여기 여기 들어있던 포켓몬 카드 다 이렇게 넣어놔서 그냥 놨으니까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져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시작. 때려봐? 때려봐?
Leave me alone.
때려봐? 때려봐? 응, 어차피 내가 이긴다. 어차피 내가 이긴다. 바로 퀘스트 받고. 오! 어? 오! 어? 솔로에다가 음, 다음 판은 니타로 슈, 슈 아니야. 솔로에서 난 솔로에서 음, 아니야. 브롤볼에서 홀크로. 어? 뭐지 여기 이거 미션 덩어리가 뭐야 이거. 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판에 와!
응.